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도 역시나 꿀매물 차량을 준비해드렸는데 이 차량 또한 금액 들어보시면 정말 대만족하실 겁니다. 영상을 꼭 끝까지 보셔야 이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도 있고 한 번 더 고민해볼 시간이 생긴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싼타페 TM 디젤 모델의 2.2 2륜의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 되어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많습니다. 딱 썬루프만 빠져 있고요. 나머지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HUD, LED 헤드램프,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까지도 모든 옵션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18년 3월 등록한 19년형의 주행거리는 약 10만 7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상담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검수는 다 끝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전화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2,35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싼타페 TM 18년식 2,350만 원. 정말 저렴하게 나온 매물 맞고요. 저렴하게 나오면 그거에 대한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요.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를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외판을 한번 둘러보실 건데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앞쪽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LED 헤드램프 전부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전방 감지기, 전방 카메라 당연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면부 라인이나 후드 쪽에 큰 문제 삼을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정말 뭐 미세한 손톱만큼의 손톱 자국 정도는 있는데 그렇게 뭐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앞 유리에도 스톤 칩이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앞쪽 타이어는 현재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깨끗하죠. 사이드 리피터 미러도 파손되어 있는 부분 없고요. 측방 경보기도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기 들어가 있고요. 외판도 정면 쭉 보도록 할게요. 지금 외판 쪽으로는 제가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깨끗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에 타이어는 교체 시기가 도래했습니다. 교체 시기가 도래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전반적으로는 깨끗하나 약간의 잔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싼타페 TM의 대로등 LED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감지기 당연히 정품이고요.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스무스하게 올라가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 차량은 7인 모델입니다. 7인 모델이기 때문에 뒤쪽에 안전벨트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엔 사실 7인 모델이어도 거의 뭐 짐 사용 공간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을 때도 잡소리 없이 잘 닫히고 있고요. 반대쪽 외판까지도 쭉 볼게요. 이쪽엔 봤었을 때 이쪽에 가벼운 붓칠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끝부분에는 가벼운 붓칠 정도는 들어가 있지만 어디가 이렇게 뭐 깨져 있다거나 스크래치가 정말 심하거나 그런 부위는 없이 비교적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제 또 실내에서 정말 대만족하실 거고요. 실내에 들어가 보시면 이런 차량도 찾기 정말 힘듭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2열 시트에 제가 탑승을 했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시트 보시면 이게 프레스티지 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exclusive 이상 들어가 있는 옵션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초코 브라운의 시트 컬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시트 컬러를 찾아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준비를 해드렸고요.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하네요. 팔걸이 또한 내려서 보여드리면 깨끗한 모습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뒤쪽으로 공조기 당연히 마련이 되어 있고 하단 쪽에는 220V와 함께 USB 포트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도 보시면은 도어 트림에 윈도우 커튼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 쪽에 전좌석 열선 시트와 함께 이 차량은 키웰 사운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옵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운전석에 넘어가서 기능들 한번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운전석에 탑승을 했습니다. 차량의 키는 이렇게 스마트 키 한 개 잘 들어가 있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LCD 클러스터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옵션인 거 아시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RPM 부조 현상이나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네, 실키로수가 10만 7,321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는 물론 왼쪽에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측방 경보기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위쪽에 잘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블루링크가 지원됩니다. 원격 시동 지원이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앞뒤 블랙박스 2채널도 다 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도 부착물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이 싼타페 TM의 매력은 여기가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일반 대시보드랑은 좀 다른 느낌의 대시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HUD도 있습니다. HUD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당연히 있습니다. 스티어링도 까짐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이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쪽에 보시면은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까지도 잘 탑재가 되어 있고요. 터치 패널 이상 없습니다. 당연히 블루링크가 되기 때문에 핸드폰 연동도 가능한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재택치료. 이를 위해 동네 의원 300곳이.
오디오 또한 역시 이상 없습니다. 제가 히터를 틀어놨는데 히터 굉장히 잘 나오고요. 풀 오토 공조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좌석에 열선, 핸들 열선, 통풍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에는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 무선 충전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쭉 보셔도 전혀 문제되는 부분 없고요. 자, 보조석에는 walk-in까지도 있기 때문에 옆좌석 동승석에 탔을 때도 편안하게 누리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에 버튼들이 또 많습니다. 전자 파킹, auto hold, auto stop, around view, 전후방 감지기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바로 보여드리면 당연히 around view 정상 작동 잘 됩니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미션 상태. 야, 미션 뭐 연식이 확실히 가끔씩 그런 말이 있죠. 연식이 깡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야, 미션 상태 정말 좋습니다. 전혀 문제 없이 완벽한 미션 상태를 잘 가지고 있었고요. 일단 옵션은 특 옵션이었습니다. 금액까지도 특 금액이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빨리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엔진 소리 들어보시죠. 엔진 문 열었고요. 소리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까지 듣고 오셨습니다. 미션, 그 다음에 안쪽에 옵션부터 다 확인을 해보셨지만 옵션은 정말 구독자분들이 대만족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단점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인사이드 패널 쪽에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를 꼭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했을 때 전혀 질감이 이상하다거나 핸들의 떨림은 전혀 없습니다. 그게 의심이 되시는 분들은 편안하게 방문해 주신 후에 저랑 같이 보험 가입하시고 이거를 주행 한번 해보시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 아, 이 차량 이 금액대에 내가 사면 정말 만족하면서 타겠구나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또한 전국 탁송 전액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거에 맞게끔 상담 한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